바이스톰입니다. 현대차, 기아, 그리고 제네시스. 현대차 그룹은 요즘 아주 잘 나갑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이런 추세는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이들은 모두 같은 우리 현대차 그룹 브랜드라는 공통점 외에도 두 가지의 공통점을 더 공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들 모두 디자인적인 면에서 엄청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최근 현대차 그룹은 미국 산업디자인협회가 주관하는 세계 삼 대 디자인 시상식인 이공이사 아이디어 디자인 어워즈에서 금상 세 개를 포함한 총 열두 개의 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렇게 현대차 그룹의 다양한 모델들이 뛰어난 디자인을 인정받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들의 두 번째 공통점은 미래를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그 한 가지 예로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기술박람회 씨이에스에서 기아는 이제 전기차들은 자동차를 넘어 새로운 플랫폼으로 진화한다는 피비브이라는 개념을 소개했는데요. 앞으로 기아가 양산할 피브이 파이브라는 모델은 모듈화되어 개인이 원하는 형태로 변형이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아는 차량의 모듈화를 통해 자동차의 미래를 제시하여 크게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리고 씨이에스에 이어 또다시 라스베가스에서 개최된 세계 최대 자동차 튜닝 전시회 시마에서 이 피브이 파이브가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를 선보이며 극찬을 받은 기아입니다. 미국 매체 더 버지는 십삼만 오천 명 이상이 참가한 시마는 자동차의 최신 트렌드를 볼 수 있는 행사인데 이번에 가장 눈에 띄었던 것은 기아의 컨셉트카였다 소개했는데요. 기아는 바로 이곳에서 피비브이 모듈형 컨셉을 기반으로 한 피브이 파이브 위켄더를 등장시켰던 것입니다. 또 다른 매체 카버즈는 기아가 두 가지 오프로드 컨셉트카를 공개했는데 이들은 기아의 모험적인 면과 견고한 스타일 그리고 그에 걸맞는 성능을 보여주었다고 평가했는데요. 또한 전기차 전문 매체 인사이드 이브이에스는 기아의 피브이 파이브가 현재까지 나왔던 최고의 오프로드 전기밴 모델이라면서 꼭 이대로 출시해달라고 부탁하고 있었습니다. 기사는 이번에 기아가 선보인 전기 overlander 컨셉트카 두 가지가 반드시 양산형이었으면 좋겠다는 것이었는데요. 두 모델 모두 훌륭해 보이지만 특히 피브이 파이브 모델의 오프로드 버전인 위켄더는 현재 미국에 딱 맞는 제품이라면서 포드에서 양산되는 상업용 밴이 결코 메울 수 없는 공백을 메울 것으로 보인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사는 기아가 장거리 여행 분야에서는 그다지 유명하지 않은 브랜드였고 지금까지 오프로드는 기아의 주요 관심사가 아니었다면서 텔룰라이드는 튼튼해 보이지만 크로스오버이고 이브이나인은 지면과 너무 가깝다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번 컨셉트카는 작정하고 만든 오프로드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그중 이브이나인의 오프로드 버전인 어드벤처도 인상적이지만 진짜 멋진 건 미국의 상업용 밴 시장을 뒤흔들 피브이 파이브 위켄더라는 것이었는데요. 위켄더는 사륜구동 벤츠 스프린터 밴을 부끄럽게 만들 정도 수준의 오프로드 어드벤처 밴이라는 기사는 큰 타이어와 짧은 휠베이스 덕분에 기존의 상업용 밴보다 훨씬 더 유능해 보이며 실용적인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다 소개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정말 대단해 보인다는 기사는 만약 기아가 피브이 파이브를 북미 시장으로 가져오는데 진지하다면 밴에서 생활이 가능한 버전도 만들지 못할 이유가 없다는 것이었는데요.
만약 피브이 파이브를 캠핑에 특화된 버전으로 양산하여 북미 시장에 선보인다면 기아는 전기차에 대한 인식을 높이는 효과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고 당연히 소비자들로부터도 많은 선택을 받게 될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또 다른 매체 오토위크 역시도 피브이 파이브 위켄더는 정말 쿨한 컨셉이라면서 미국에 있는 수많은 밴 소비자들이 폭스바겐의 아이디 버즈나 메르세데스의 스프린터를 잊어버리게 만들 정도로 정말 매력적인 컨셉트카라 극찬했는데요. 기사는 기아가 선보인 피브이 파이브 위켄더에 대해 밴을 원하는 소비자들이 갈구하는 모든 요소를 갖춘 차라면서 왼쪽 뒷문이 열리면서 만들어지는 독립된 공간과 오른쪽 가운데를 밀어서 여는 문, 조수석 문을 열면 거의 두 배로 커지는 개구부, 회전 시트와 내부 장비를 위한 랙까지 정말 멋진 구성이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매체 핫하드웨어도 이번 주 시마에서 기아는 확실히 양산에 들어가야만 하는 두 대의 컨셉트카를 선보였다면서 그 중에서도 피브이 파이브 위켄더를 가까운 미래에 볼 수 있길 기대한다는 것이었는데요. 특히 디 오토 채널은 피브이 파이브 위켄더가 주목받는 이유에 대해 단순 디자인 때문이 아니라 만능형 모듈이기 때문이라면서 소위 바퀴 달린 맥가이버 칼이라는 비유로 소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피브이 파이브는 캠핑을 떠났을 때 오프로드 이동을 넘어 완벽한 공간까지 제공하는 컨셉이며 차량이 정지해 있을 때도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다면서 인덕션을 활용한 요리는 물론 태양광 패널을 활용한 배터리 충전도 가능하고 타이어 휠에 있는 수력 터빈을 이용해서도 전기 충전이 가능하다 소개했는데요. 또한 타이어뿐만 아니라 매트리스를 부풀리는 것도 가능한 공기주입기도 있어서 캠핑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췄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울러 그린카 리포츠는 피브이 파이브 위켄더가 있으면 오프로드를 떠날 때 필요한 장비와 물품들을 평소에는 차고에 안전하게 보관하다가 아주 쉽게 다시 실을 수 있을 것이라면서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다는 점이 강점이라 설명했는데요. 그래서 현지에서 나오는 피브이 파이브에 대한 가장 주요한 평가는 미래의 캠핑카가 어떻게 변화할지 보여주는 차라는 것이었습니다. 기존 내연기관 밴을 활용한 아웃도어 라이프의 불편한 점들을 전기차라는 강점을 이용하여 해결한 완벽한 미래형 캠핑카를 선보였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매체들뿐만 아니라 실제 해외 소비자들의 반응도 엄청났습니다. 기아 공식 유튜브 채널의 피브이 파이브 컨셉트카 영상에는 이런 댓글들이 달려 있었는데요. 기아와 현대는 지난 몇 년 동안 정말 훌륭한 회사가 되었구나. 그들이 틀에 얽매이지 않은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들어. 사이버 트럭보다 나아 보여. 모든 게 사이버 트럭보다 더 멋져. 기아는 지금 당장 이 모델의 생산에 들어가야 해. 난 꼭 줄을 설 거야. 완벽해. 이것이 바로 자동차 업계에서 사라졌던 상상력이 풍부한 디자인이라는 것이다. 난 이걸 원해. 난 백 퍼센트 이걸 사고 싶어. 외관 디자인이 정말 좋아. 미래에서 온 것 같다. 이건 정말 내가 원하는 많은 조건을 충족시킨다. 이 모델이 양산 승인을 받길 바래. 정말 좋다. 이런 오프로드 차량이 더 필요해. 난 이런 밴을 몇 년 동안 꿈꿔왔어. 꼭 만들어줘. 난 기아차 팬도 아니고 전기차 팬도 아니지만 이건 정말 좋네. 난 늘 기아의 팬으로 옵티마를 가지고 있었고 지금은 사 년째 텔룰라이드를 타고 있어. 그들이 위켄더를 양산한다면 난 기쁘게 갈아탈 거야. 기아의 혁신과 스타일은 지난 몇 년 동안 정말 폭발적으로 발전했어. 멋진 차량이야. 기아가 이 차를 충분한 주행거리와 폭스바겐 아이디 버즈보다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시장에 내놓는다면 사실상 돈을 찍어낼 정도로 팔릴 거야. 독창적이고 실용적이며 눈에 띈다. 기아는 꼭 이걸 만들어야 해. 난 항상 이렇게 달 탐사선처럼 생긴 차를 원했어. 난 사이버 트럭과 이 컨셉트 디자인이 모두 다 좋아. 기업들이 마침내 새로운 차체 디자인과 기능을 시도하고 있다는 사실이 마음에 들어. 이건 올해 시마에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컨셉트카였어. 이브이나인의 오프로드 컨셉트도 멋져 보이는데? 개인적으로도 너무 공감되는 의견들인데요. 심지어 저는 개인적으로 캠핑을 즐기지도 않고 꿈꾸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만약 이런 차를 가지고 있다면 주말에 나도 캠핑이나 한번 가볼까 하는 마음이 저절로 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기아가 이번에 제시한 컨셉트카가 실제 양산이 될 것인지, 그리고 양산 차량과 컨셉트카의 차이는 얼마나 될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만, 그것과는 별개로 피브이파이브 위켄드는 정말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것은 앞서 말씀드린 바대로 현대차 그룹이 자동차의 미래를 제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뭔가 새롭고 멋진 것을 현대차 그룹이 제시하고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인데요. 미래라는 건 누구나 상상할 수 있고 제시할 수 있지만 그것을 실현시킬 능력이나 영향력 없이 상상만 하면 전혀 인정받을 수 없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그 누구도 일론 머스크의 말을 무시할 수 없지만 일론 머스크조차도 이천팔 년에 전기차를 처음 출시하면서 전기차는 필연적인 것이라면서 내연기관의 종말을 예견했을 때는 무시를 당한 적이 있었죠. 아이티 업계에서는 유명 인사였지만 자동차 업계에서는 듣보잡이었기 때문인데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전기차 시장의 미래를 제시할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런 말이 헛소리가 아니라 진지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점은 우리 기업들의 진정한 위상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전기차 브랜드들은 물론 기존 기업들과의 뜨거운 경쟁, 그리고 트럼프의 당선까지 맞물려 우리 자동차 기업들은 엄청난 변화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그러니 결국 이 틈바구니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경쟁력은 아마도 미래를 제시할 수 있느냐와 그것을 소비자들에게 설득할 수 있느냐일 것인데요. 앞으로도 우리 기업들이 세계 전기차 시장을 선도하는 다양한 혁신을 계속 가져가 높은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